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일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일본의 다케시타 로야 이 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케시타 로야 선수, 이 선수 일본 내에서 예사롭지 않은 선수예요. 지금 현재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그리고 이천오 년생이기 때문에 이제 막 전성기에 들어설 만한 그러한 지금 나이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저 기민찬 선수는 이천십 년생, 자신보다 다섯 살 많은 그러한 선배 기사하고 바둑을 둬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주눅들 수도 있지만 전혀 주눅 필요 없어요. 기민찬 선수는 대한민국 최강의 신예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자신있게 일본 바둑을 한번 무찔러 줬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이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일 슈퍼매치 기민찬 대 다케시타 로야 대결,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다케시타 로야 선수고요. 백이 기민찬 선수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양하점 포석 들고 나왔어요. 최근에 기민찬 선수 양하점 포석 상당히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만큼 바둑을 좀 더 폭넓게 짜가는 그러한 상황으로 만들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삼삼을 파고 들어옵니다. 그러자 기민찬 선수 바로 막아갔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자, 지금같이 이와 같이 나래자로 두어갔는데요. 여기서 지금 바로 한 칸으로 걸쳐가지 않습니까? 기민찬 선수는 은근히 나래자보다는 한 칸을 또 좋아하는 그러한 스타일이에요. 바둑 기풍이 워낙 이창호 구단하고 유사하기 때문에 조금 더 두터운 바둑을 선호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것을 붙여오니까 젖혀두고 이곳까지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한 칸을 띄면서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지켜두니까 기민찬 선수도 무난하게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까지 벌려두었고요. 자, 지금 여기서 바로 이곳으로 들어갔는데, 자, 지금은 사실 이런데 먼저 삼삼을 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 삼삼을 파게 되면 이러한 포석에서는 무조건 거의 대부분이 이 단 젖힘 정석을 시도해요. 그리고 흑이 이곳을 잡으면 이와 같이 잡아두고, 그 다음에 흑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지켜두면 이곳 변을 전개를 하고요. 그리고 흑이 이곳을 밀어오면 백도 이와 같이 벌려가는 이러한 포석도 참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 자, 지금 여기서 먼저 빈기를 차지하기 시작하는 다케시타 로야 선수요. 약간 흐름을 비틀어 가보겠다라는 거예요. 기민찬 선수가 워낙 바둑 공부량이 많다 보니까 다케시타 로야 선수 입장에서 조금 더 흐름을 바꿔가는 게 자신에게 유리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흐름을 살짝 비틀어 왔고요. 그러자 기민찬 선수 먼저 눌러갑니다. 자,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곳을 먼저 젖혀놓고 막 이렇게 갖다 붙이는 이러한 전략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흑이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이어두고 막 이곳을 빠져두면 이런 식으로 또다시 작전을 바꿔갈 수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되면 이 하변 쪽이 좀 깨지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기민찬 선수는 이렇게 하변이 깨질 바에는 일관성 있게 계속 쭉쭉 자신의 바둑을 두어 나가겠다는 뜻이죠. 자, 이곳을 하나 젖혀두고요. 발빠르게 두어갈 수밖에 없는 다케시타 로야 선수요. 자, 지금도 여길 눌러가죠. 보통은 이제 이런데 하나 지켜두는 것도 보통의 행마인데 오히려 기민찬 선수는 더욱더 두텁게 일관성 있게 두어갑니다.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젖혀두고요. 자, 이거 막아오니까 같이 연결하면서 물론 이곳에 지금 하변 쪽에 약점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좌변을 엄청나게 지켜냈기 때문에 자, 지금의 이 흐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케시타 로야 선수 이런데 삼삼 파고 들어오면 당연히 이쪽으로 막아갈 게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마도 기민찬 선수 이와 같이 두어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지금은 여길 젖혀오더라도 이렇게 쭉쭉 늘어서 정말 이 바둑은 어찌 보면 일본 바둑의 신성 같은 음, 다케미야 마사키 구단의 바둑을 기민찬 선수가 다케시타 로야 선수에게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정말 기민찬 선수 이렇게 두게 되면 기민찬 선수가 과연 이 우주르도 잘 두어갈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그러한 장면인데요. 자, 근데 여기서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고민에 빠집니다. 자, 지금 여기서 삼삼을 파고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걸쳐갈 것인지 심지어 붙여가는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와, 다케시타 로야 선수 날일자로 두어갑니다. 균형 감각을 잡아가면서 두어가겠다는 거예요. 일관성 있게 삼삼을 파고 들어가면 물론 사기생을 차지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그 사기생은 기민찬 선수에게 우주라는 엄청난 지금 두터운 바둑을 내어주고 시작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케시타 로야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곳을 두어갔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작전이 있어요. 기민찬 선수가 한 칸을 뛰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 한 칸을 뛰면 여기 삼삼 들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있을 수가 있고요. 자, 물론 여길 들여다보고 두어가는 전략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곳을 붙여가면 젖히고 뻗고 그리고 여길 삼삼 들어가는 이러한 전략도 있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이곳을 들어가면 이곳으로 막아주는 건 흑 입장에서도 좋아요. 하지만 여기선 백도 이곳으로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눈목자로 두어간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하나 이렇게 찔러두고 여길 하나 딱 끊어가는 수순이 있습니다. 자, 최근에 가장 많이 쓰이는 그러한 전략처럼 보이는데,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면 이제는 기민찬 선수가 막 이런 식으로 하나 이렇게 지켜두는 이러한 바둑으로 충분히 흑의 실리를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 될 수도 있고요. 자, 또는 여기서 그럼 이렇게 날일자로 두면 어떻게 되느냐. 자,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다른 게 이곳으로 먼저 공격 들어가는 수법이 있어요. 자, 이곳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이쪽을 두게 되면 입구자로 견, 단순하게 두어가면 이렇게 두고 여기를 붙여서 뻗는 순간 여기 흑돌이 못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이 돌을 몰아붙이면서 자연스럽게 상변에서 또 이득을 얻는 이러한 바둑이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은 여기서 여러 가지 작전이 있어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 여기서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빨리 둘 필요가 없어요. 왜? 초반에 기민찬 선수가 지금 여기서의 딱 한 수가 이 바둑을 거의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러한 지금 장면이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기민찬 선수 지금 선택한 수는 붙여가는 수예요. 자, 그러면 이곳을 젖히면 이곳을 뻗고 이곳 삼삼 들어오면 무조건 이곳 막아갈 텐데, 여기서 이제 흑이 날일자로 둘 것이냐 눈목자로 둘 것이냐, 이거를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붙여가니까 이번엔 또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젖힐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고민에 빠지기 시작해요. 저 지금 여기서 와, 삼삼을 먼저 파고 들어와요. 자, 지금 이거 삼삼 파고 들어온 거는, 자, 이쪽을 두었을 때, 자, 이와 같이 지금 달려 들어가면 요 젖혀놓은 수가 없기 때문에 좀 더 백이 두텁지가 않다. 그러니까 흑이 활발한 포석이 되어갈 수 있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길 젖혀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물론 호구 치는 수도 있겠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선 그냥 이곳을 막아가는 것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전략 아니겠습니까? 저 기민찬 선수, 아, 막아가요. 역시 기민찬 젖혀두지 않았기 때문에 호구를 치지 않는 거죠. 자, 그리고 이곳을 막아가니까, 자, 지금 이곳으로 눌러오기 시작하는데 기민찬 선수 무난하게 지금 연결을 합니다. 만약에 흑이 이곳을 연결하면 이렇게 젖혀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늘어두기만 하면 정말 이 우주류 다케시타 로야 선수 입장에서는 감당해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와, 살짝 입구자로 비틀어 갑니다. 그러자 여길 찝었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단수 치는 수가 한눈에 보이기는 해요. 왜냐면 이으면 이거 뻔히 빠질 게 보이기 때문에, 자, 지금 다케시타 로야 선수 입장에서도 단수를 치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흑 백도 고민이 되는 게 연결하고 이와 같이 두어 갈 것인지 아니면 이 장면에서 뚫어버리고 이렇게 지금 바둑을 두어 갈 것인지는 좀 더 기민찬 선수 형세 판단을 내린 다음에 자신 있는 전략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찝어가니까 역시 단수치죠. 있는 것은 지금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거 뽑는 수로 인해서 정말 엄청난 우주리가 형성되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는 다케시타 로야 선수 입장에서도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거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제 기민찬 선수 또 고민되죠. 이을 것이냐, 뚫고 들어가서 이렇게 두어 갈 것이냐. 자, 근데 이거 뚫고 들어가는 수는 왠지 흑도 이와 같이 바꿔치기를 했을 때 빵 때림을 유지한 채 한 칸을 뛰면 백의 세력이 조금 지워지는 듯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아, 이곳을 연결하고 이곳 연결했을 때 이와 같이 두어 갈 것 같기도 하고요. 아, 정말 이 장면 어렵습니다. 기민찬 선수 여기서 어떠한 선택을 내릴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기민찬 선수 이제 선택을 내린 것 같습니다. 와, 연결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다케시타 로야 선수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 이 타이밍에 자, 이제 이 아래자로 갈 것인지 아니면 폭을 좀 좁힐 것인지 궁금해집니다. 기민찬 선수는 폭을 좁혔어요. 그런데 이 폭을 좁힌 수가 오히려 좋다고 인공지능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지금은 바둑이 반집 승부인데 기민찬 선수가 반집 유리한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이제부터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뛰어 들어갑니다. 일단 여길 뛰어 들어오면 백도 여기를 많이 응수타진을 들어가죠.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그냥 넘어가는 수는 이거 흑이 큰일 나는 게 여길 이렇게 하나 떡하니 끼우는 수가 있어요. 흑이 이곳을 잡으면 단수 치고요. 흑이 잡으면 이와 같이 끊어가면서 아낌없이 단수를 치고 뚫어버리는 순간 흑이 얻은 거에 비해서 잃은 게 더 많죠. 물론 백이 얻은 게 훨씬 더 큽니다. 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두면 무조건 연결을 해야 되긴 하거든요. 자, 연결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어떠한 전략을 내릴지가 또 궁금해집니다. 자, 이곳을 붙여갈 것인지, 이곳을 붙이면 이런 식으로 두고 이렇게까지 두어가는 수순이 있는데, 물론 이 장면에서는 이곳만 해두고 여기 먼저 들어가는 것도 일리가 있어요. 자, 여기를 연결하면 언제든지 넘어가는 수순이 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를 당장 두어갈 필요도 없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어간다 하더라도 지금 여기 돌이 있기 때문에 이 흑돌이 살아가는데 전혀 지장이 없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도 여기를 붙여서 둘 것인지, 아니면 반대쪽 삼선으로 붙여서 이와 같이 살려주고 둘 것인지를 또 고민해야 돼요. 자, 이렇게 살려주게 되면 이제는 이렇게 폭을 하나 좁히는 것도 상당히 지금 백의 집이 거의 일당백 아니겠습니까? 어디 뒷문 하나 열린 게 없어요. 완전 지금 철통 경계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우주리가 완성되는 그러한 순간이 될 수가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 고민합니다. 자, 그리고 붙여갔어요. 일단 이거 붙여가는 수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거 젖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아, 여기도 두어갈 수 있지만 조금 더 또 활발하게 이와 같이 벌려두는 것도 백의 집이 너무나도 커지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흑이 이 바둑을 이기려면 이런 식으로 금 긋는 거는 무조건 집니다. 이거는 흑이 무조건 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지금 뭔가 삭감 세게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렇게 두자. 이곳을 붙여가자. 이번에는 이야, 다케시타 로야 선수도 전혀 하변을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 이렇게 건드리지 않게 되는 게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 조금 더 찜찜해질 수는 있죠. 하지만 이곳까지 들어오니까 하나 밀어두고요. 안 받을래 안 받을 수가 없죠. 자, 이곳까지 받으니까 이제 붙여갑니다. 바둑은 또다시 반집 승부. 자, 이곳을 붙여갔어요. 자, 그러자 하나 젖혀두고요. 그리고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런 자리가 상당히 눈에 보이는 좋은 자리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곳을 받으면 이제는 또다시 이런 데를 하나 딱 갖다 붙이면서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는 이러한 바둑이 예상이 되는데, 이렇게 두게 되면 사기생을 한 흑도 활발합니다. 물론 백도 일당백 바둑으로 충분히 대응할 수는 있지만 이거는 약간 백 입장에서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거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러한 바둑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는 형세 판단이 너무나도 뛰어나기 때문에 다케시타 로야 선수 이러한 바둑 자칫 잘못했다가는 기민찬 선수 바둑 스타일에 완전히 말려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와, 지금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안으로 치고 들어오는데요. 하, 옛날에 우리 어른들이 이런 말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누울 자리를 보고 팔을 뻗어라. 아, 지금 여기다가 팔을 뻗어버렸는데요. 글쎄요, 이게 지금 누울 자리인지 관짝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민찬 거침없이 끊어갑니다. 아랑곳하지 않고 끊어가요. 자, 이거 단수 치니까 나가고요. 자, 지금 이곳을 뚫어버리는데 딱 끊어가죠. 인정사정 없이 지금 기민찬 선수 숨도 쉬지 않고 끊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뻗는 것까지는 선수예요. 자, 이게 축으로 잡히니까 자, 일단은 잡아두고요. 자, 지금 여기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 칸 뛰는 수요. 자, 이 수는 이렇게 지금 입구자 두는 수가 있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봤자 여기를 젖히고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서 집을 만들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압박 들어갔을 때 이거는 흑이 견딜래야 견디기가 어려운 장면이에요. 자, 이런 데 두고 이렇게 두고 지금 여기 젖혀가면 이 흑돌이 살아가기가 어려워요. 온통 지금 백당에서 헤엄쳐 봤자 어차피 손에 든, 지금 완전 손 안에 든 그러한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아, 이거야말로 지금 다케시타 로야 선수 이거 큰일 났는데요. 와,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일본 바둑 난리 났어요. 자, 그러자 이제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 칸 뛰는 걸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묘하게 두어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런 식으로 받아주면 여길 젖혀서 끼우면 약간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거 끝내기가 됐기 때문에, 자, 이 정도면 엄청난 끝내기가 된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막 새롭게 이것도 붙여가는 이러한 전략을 짤 수가 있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민찬 선수, 그렇죠, 젖혀갑니다. 자, 지금 이쪽을 젖혀가는 수가 상당히 지금 날카로운 수법인데, 야, 이게 지금 의미가 있어요. 지금 이 자리가 상당한 의미가 있는 게, 자, 지금 이곳을 하나 들여다봐요. 이제는 다케시타 로야 선수도 이곳을 들여다봤다라는 건 여기서 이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바둑을 끝내버리겠다, 이러한 지금 강력한 의사 표현하고 있는 건데요. 일단 연결하죠. 그리고 이곳까지 두어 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길 떡하니 들여다보는데, 자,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길 연결하면 백에게 어떠한 수가 있냐, 이곳을 차렷하는 묘수가 있어요. 자, 이거 젖혀오면 하나 젖혀두고요. 그리고 여기를 얄밉게 쏙 끼우는 수가 있죠. 단수 치면 있고, 이으면 끊어서 이건 흑돌이 걸려들었고요. 반대쪽을 이어봤자 이 요속이 잡히는 순간 이거 나가봤자 멸바짝 못 나갑니다. 이거 그냥 둘러싸여서 끝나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데를 끊어도 지금 묘하게 안 되는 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뭐 넘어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뒤에서 단수 치면 촉촉수로 흑돌이 다 잡힙니다. 안 돼요. 참 지질이 운도 없는 다케시타 로야 선수입니다. 자, 이거 들여다보니까 지금 어쩔 수 없이 밀죠. 자, 이 미는 수가 그나마 최선인데 기민찬 선수는 뻗어두면서 지금 정확하게 수읽기를 끝나, 끝마친 그러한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 자, 이곳 한 번 더 밀어붙입니다. 기민찬 선수 또 한 번 뻗어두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을 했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와, 이곳이요. 이곳 드디어 들어갑니다. 젖혀갔고요. 자, 이곳을 두어 가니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뻗기만 하더라도 흑이 상당히 좀 곤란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뭔가 지금 이런 식으로 젖혀오는 것은 여기를 끊어서 이렇게 돌려치는 순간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지금은 일단은 막아가야 되는데, 이런 데를 막아오게 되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자, 이 돌을 잡기 위해서는 여길 젖혀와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자, 이런 데 하나 지금 급소 때려놓고 이렇게 지금 서서히 몰아붙이면, 자, 이 흑돌이 지금 이 백돌은 여유가 있어요. 공통활로 여유 있고 집이 있고 유가무가로 잡힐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그러한 장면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이거 뻗어도 되는데요. 아, 그냥 연결해요. 일단 유가무가로 잡혔다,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곳 하나 밀어붙이니까, 그렇죠. 이 자리가 급소예요. 지금 이 자리가 너무나도 빛나는 그러한 한방입니다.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하나 받아주었는데 멀찌감치 크게 울타리 칩니다. 자, 지금 그물을 제대로 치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고요. 자, 여기를 하나 젖혀오는데요. 자, 이제는 젖혀가죠. 그리고 연결을 하니까 지금 여기서 뭔가 이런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연결을 해주면 이렇게 젖혀서 이것 두면 이렇게 호구 쳐서 빠져나가는 그러한 전략을 짤 수가 있어요. 그럼 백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건 백도 순간적으로 후덜덜해질 수가 있는 장면인데요. 하지만 여러분, 아, 지금 이곳을 뻗는 수가 있어요. 자, 이쪽을 뻗으니까, 자, 지금 여기서 다케시타 로야 선수 어쩔 수 없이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이게 돌을 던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지금 여기를 끼워 와야 되는데 연결하는 수가 있죠. 이으면 넘어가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자니 단수치고 있고 단수치면 촉촉수로 또다시 흑돌이 걸려버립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딱 뻗었는데, 와, 이거 정말 충격적인 게 한국 바둑 또 한 번의 역사를 썼는데 기민찬 선수가 무슨 역사를 썼냐면 운명의 칠십팔 수입니다. 자, 운명의 칠십팔 수 어디선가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습니까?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한테 이겼을 때 운명의 칠십팔 수, 거기 딱 끼운 수가 칠십팔 수였는데 그 칠십팔 수를 두자마자 알파고가 갑자기 오류가 생기면서 이세돌 선수가 그 당시에 알파고를 사국에서 승리했던 그 운명의 칠십팔 수 똑같아요. 지금 칠십팔 수 만에 지금 일본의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한국 바둑의 또 다른 새 역사 기민찬 선수가 썼는데요. 운명의 칠십팔 수가 등장했어요. 와, 이거 기민찬 정말 대단합니다. 자, 이곳을 뻗으니까 이 흑돌이 잡혔는데, 자, 그러면 이게 왜 잡혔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여기를 이렇게 두고 그러면 이렇게 수상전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 이거 단수치고요. 사실 이거 안 놔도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지금 이렇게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젖혀오면, 아, 글쎄요, 이거 하나 먹여치기 할까요? 자, 이렇게 잡았다고 치면, 자, 이거 단수치고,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이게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이거 유가무가예요. 이거 안 놔도 잡혀 있습니다. 여기 들어올 수가 없지 않습니까? 유가무가 형태로 흑돌이 잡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운명의 칠십팔 수로 뻗으니까 여기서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어쩔 수 없이 돌을 던지고 말았는데요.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 정말 진짜 이거 뻗어두고, 사실은 다케시타 로야 선수도 이거 두고 이런 식으로 두었으면 이거 알 수 없는 아주 미세한 승부가 되는 건데, 여기서 누울 자리를 보고 다리를 뻗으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자신의 관짝인 줄도 모르고 찔러 들어오지 않습니까? 냄새가 났어요. 사실 여기서는 향냄새가 또다시 모락모락 났던 장면인데요. 자, 이거 뻗으니까 잡아두고요. 자, 결국엔 이곳으로 치고 들어올 수밖에 없었던 다케시타 로야 선수. 하지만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좋았고요. 자, 이곳 하나 들여다보고 강력하게 이렇게 지금 두어 갔는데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는 수가 좋았죠. 자, 들여다보는 수가 너무 좋은 게 여기를 연결하면 이 차렷하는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젖혀오면 하나 젖혀두고 끼워가는 순간 흑이 양쪽이 끊어지기 때문에 맛보기로 잡혔어요. 자, 그래서 흑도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밀어왔는데 뻗어두고요. 자, 이곳 하나 밀어붙이면서 어떻게든 흑의 활로를 늘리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어요. 하지만 기민찬 선수가 이곳을 젖혀두고요. 자, 이곳까지 연결하니까 자, 한 번 더 밀어붙였는데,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눌러가는 수가 급소 자리였어요. 그리고 받아주었는데요.
또다시 그물을 치니까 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 자, 또 한번 맞춰치고 연결하고 이 장면에서 가만히 중앙 쪽에 딱 뻗는 운명의 칠십팔 수, 지금이 정확하게 칠십팔 수거든요. 이곳을 뻗자마자 일본의 다케시타 로야 이 단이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질 수밖에 없지 않았습니까? 이 흑돌이 순식간에 잡히고 말았어요. 순간적으로 바둑이 만방이 나버렸는데 다케시타 로야 선수 기민찬 선수하고 대결해서 서로 아주 비등비등 막상막하의 바둑을 두다가 왠지 기민찬 선수의 모양이 더 커 보이지 않습니까? 남의 떡이 더 커 보인다고 하죠. 남의 땅이 더 커 보이니까 지금 다케시타 로야 선수가 무리하면서 이곳으로 중앙으로 머리를 내밀었는데 끊기자마자 이 바둑은 바로 향냄새가 진동하는 그러한 바둑을 기민찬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자, 기민찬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자신보다 다섯 살이나 많은 일본 떠오르는 신예 다케시타 로야 선수에게 정말 값진 승리를 거두지 않았습니까? 기민찬 대단해요. 최근에는 기민찬 선수가 가볍게 형세 판단으로 뭐 끝내기 가서 이기는 그러한 바둑이 아니라 그냥 초반부터 초전박살을 내면서 중국, 일본, 대만의 강자들을 하나하나 지금 무찌르기 시작하는데 기민찬 선수 비록 지금 나이도 어리고 랭킹도 썩 높은 편은 아니지만 앞으로의 미래 정말 밝지 않습니까? 자, 이번 한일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일본의 다케시타 로야 선수를 정말 멋지게 운명의 칠십팔 수로 꺾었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